사형수들이 먹은 음식을 실제로 먹어보고 등급을 매겨보겠습니다. 오늘 먹을 마지막 식사는 IQ 백삼십일의 사이코패스 킬러 스티븐 웨인 앤더슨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스티븐 웨인 앤더슨은 대부분의 범죄자들과 똑같이 위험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열여덟 살엔 소총을 들고 자신의 학교에 무단 침입해 사 년의 징역을 산 뒤 가석방되었죠. 그 뒤에도 여러 건의 침입 혐의로 십 년에서 오십 년형을 선고받고 복역하며 복역 중에는 블런델이라는 동료 수감자를 부엌칼로 살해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앤더슨은 교도소에서 탈옥한 뒤 밀크릭 캐니언에 숨어 마약 밀매업자들과 일하며 돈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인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육일 앤더슨은 팔십일 세의 엘리자베스 라이먼의 집으로 침입합니다. 앤더슨은 칼로 라이먼의 집에 있는 전화선을 자른 뒤 창문을 열어 침입했습니다. 그는 방마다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다가 라이먼의 침실로 들어갔고 인기척에 깨어난 라이먼이 비명을 질러 앤더슨은 권총으로 그녀의 머리를 쏘아 살해했습니다. 앤더슨은 총에서 나온 탄피를 회수해 증거를 없앤 뒤 집을 뒤져 백 달러도 안 되는 돈을 훔쳤습니다. 그런 다음 앤더슨은 라이먼의 부엌에 앉아 마카로니로 저녁을 해먹었죠. 그러나 창문 너머로 앤더슨을 보고 수상하게 여긴 이웃이 이를 경찰에 신고하며 앤더슨은 현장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그리고 체포된 앤더슨은 탈옥한 뒤 마약상들과 일하며 저지른 여섯 건의 청부살인과 교도소에서 동료 수감자 블런델을 살해한 것이 사실은 청부살인임을 자백하며 자신은 킬러로 태어나고 훈련을 받았으며 항상 킬러가 되고 싶었다 라고 형사들에게 말했습니다. 앤더슨은 특수한 정황이 있는 일 급 살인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고 독극물 주사를 통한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앤더슨이 마지막으로 먹은 식사는 그릴드 치즈 샌드위치 두 개, 방울무, 코티지 치즈, 자메이카식 옥수수죽, 초코칩 아이스크림, 복숭아 파이 한 조각이었습니다. 맛평가를 해보자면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으나 고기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그러므로 전 이 식사를 B등급에 놓겠습니다.